옛날에 1500년대에 그러니까 영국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보면은 왜 주로 이제 왕들의 얘기잖아요. 아니면 뭐 그러니까 햄릿, 리어 왕, 맥베스, 오델로, 또 로미오 앤 줄리엣, 또 뭐 영주들 간의 어떤 권력 다툼으로 인한 남녀의 뭐 러브 스토리를 끼워가지고 만든 건데, 그때 그런 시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몽테뉴예요. 몽테뉴가 1533년도에 태어났는데 프랑스에서 주로 이제 대부분 글들도 그랬죠. 그림도 뭐 보면은 뭐 그때가 르네상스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화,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저 성경, 그리고 뭐 뭐든지 이제 귀족들을 위한 거였죠. 왜냐하면 그림도 사갈 사람이 귀족이고 또 초상화도 막 이제 그때 유행이 됐죠. 네, 죽기 전에 사진이 발명되기 전이니까 그렇게 뭐든지 이제 귀족 아니면 왕 이렇게 이제 중심으로 돌아갔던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깨달았던 거예요. 예, 자기가 영주 생활을 했지만 자기 이제 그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생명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다는 것을 이 사람은 이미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왕에 대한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쓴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얘기를 최초로 썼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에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도 지금도 이 사람도 그때 그 시대에는 여왕 마고 시대였거든요. 이 사람이 활동하던 데가. 그래서 이제 영주이자 또 이제 왕궁에 가가지고 주로 이제 멘토 역할도 많이 했죠. 워낙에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이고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니까. 마찬가지로 1700년도에 태어났던 괴테도 파우스트를 썼잖아요. 이 사람도 작가고 또 이제 왕실에서 주로 이제 예술 관련 총책임을 맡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파우스트에 나오는 그 이제 그 악마의 무리 지은 사람들이 힘을 합치는 거죠. 악마들은 혼자가 안 되면 힘을 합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그 어떤 선한 사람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선한 사람이 이 무리지은 악당을 이기려면은 너무너무 큰 용기가 필요해서 완전히 목숨을 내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파우스트를 통해서 나는 폭로했다 생각을 해요. 이 책도 어떻게 보면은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면은 방송국 같은 경우에 이제 신뢰를 완전히 잃었잖아요. 뭐 KBS, MBC, JTBC, YTN, TV조선은 완전 이것들은 <laughs> 별나라에서 온 것 같아요. 완전. <laughs> 이런 깡패 집단이 있나요? 조폭. 예, 완전 조폭 방송국이에요, 보니까. 그러니까 신뢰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근근히 신뢰가 이제 좀 있다면은 JTBC의 손석희 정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JTBC의 손석희보다도 더 신뢰가 가는 사람은 이제 김어준인 겁니다. 김어준은 정의롭고, 예, 정의의 사도로 출발했잖아요. 온갖 역경을 극복하면서 게다가 굉장히 영리한 사람인 거죠. 통찰력도 대단하고. 그래서 이제 더 세다. 그러면은 이 사람보다도 더 신뢰가 가는 사람은 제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이상호 기자예요. 가짜뉴스에 비평하고, 가짜뉴스를 이제 찾아내가지고 폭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일리 뉴스 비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 비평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사람에게 정체성은 정의로움으로 똘똘똘 뭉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단히 통찰력도 있고 아주 영리한 거예요, 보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더 편안함을 느끼죠. 아, 세상을 제대로 볼 줄 알고 영리한 사람에게 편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한당에 있는 저렇게 꽉 막혀 있는 사람들 보면 답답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하고 반대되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다음 손석희 다음으로 좀 이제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없는 작가나 <laughs> 아니면 이제 유튜브 쪽에서 찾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 옛날 같았으면은 이제 썰전 유시민 그분이 이제 그 다음을 차지했을 텐데, 저는 이제 이분에 대해서는 조금 갈로바뀌에요. 왜냐하면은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을 막 비난할 때 혹시 이분이 솔직해서 그런가 이제 이런 생각도 했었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전에 이분에 대한 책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막 김대중을 비난하다니 하면서 이분을 또 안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반대되는 내같이 뭘 모르는 사람은 그냥 이제 독자다 보니까 저 사람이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뭐 그러고 이제 통합진보당에서 뭐 당을 깨도 사람들이 막 욕을 해도 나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겠지, 뭐 이정희가 잘못한 게 있나 또 이렇게 편한 대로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온 게 썰전인데, 썰전을 보면은 이제 내용을 잘 이끌어 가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말하는 내용은 재밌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행동에서 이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발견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도지사님이 도지사가 당선되자마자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지금 우리 경기도에서 완전히 죽을 힘을 다 해가지고 민주당에서 이제 완전히 살아남아가지고 왔는데 그 사람에게 공격을 하는 걸 보면서 아니 저분이 이상하다 왜 저러지 이러면서 이제 시계를 거꾸로 돌려본 거예요. 거꾸로 돌려보니까 옛날에 내가 작가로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 때문에 다 그냥 좋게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랬는데 이제 그다음부터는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혹시 잘못될 수도 있다 해서 분석을 한 거예요. 그냥 말 한마디 토시 하나 안 빼고 분석을 해 나가다 보니까 이분은 이제 최인호 쌤하고 유시민 이분이 닮은 점이 참 많더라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이제 지식적인 면에서 나름대로 견고한 성을, 자기만의 어떤 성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그 표현해내는 방법도 아주 힘이 있잖아요. 굉장히 비슷해요. 그런데 나는 이제 유시민 이분보다는 최인호 쌤에게 이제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단 유시민이 훨씬 더, 유시민 이분은 힘 있는 자에게 좀 힘 있는 자가 훨씬 더 훌륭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필하는 게. 그렇지만 최인호 쌤은 내가 볼 때는 두 사람, 그러니까 두 사람의 성격이 좀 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최인호 쌤이 더 정의롭다는 거죠. 두 사람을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서는 지금은 이제 좀 뷰어가 약하지만 앞으로 굉장히 성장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쨌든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이 펼치는 시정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은 높이 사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재명 도지사님의 이제 지지자들을 공격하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안타깝다는 거죠. 뿐만 아니고 내 입장에서도 그 부분이 제일 이분이 좀 얄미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을 자기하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 사람들을 막 내 생각과 틀리면 막 가라 하면서 가세요 하면서 있잖아요. 막 공격을 막 하는 겁니다. 이 큰 정치판에서 생각이 다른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처음엔 나는 작전상 그러나 마키아벨리적으로 좀 이렇게 왜 그 이제 정치 작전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래서 그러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그렇더라고요. <laughs> 가지고 있는 능력은 큰데 또 이제 사람을 받아들이는 어떤 포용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약하다. 근데 뭐 이분이 정치할 건 아니니까 자기 세계에서는 자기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저는 높이 이제 평가를 하는데 또 반대로 얄미운 부분은 그런 거예요. 최상천 교수님에 대한 공격을 끝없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음에 안 들 수 있죠. 근데 완전히 이분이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해 보이나 봐요. 내가 볼 때는 어떤 뭐 나치 얘기에서 완전 꼽혀가지고 더 난리 났던데요. 그거 얘기만 빼고 다른 부분에서 보면은 합리적으로 얼마든지 세상을 바라보는, 정치를 바라보는 시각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어떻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그리고 또 아주 강하게 자기를 어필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거의 전쟁을 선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참 안타깝고 아쉽다. 동시에 또 저도 뭐 그 부분도 존중을 해요. 자기하고 이제 생각이 다르고 완전히 이제 반대 개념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이재명 지사님한테 큰 피해가 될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이제 어쨌든 뭐 보수층에서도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 많고 내 같은 중도도 이재명 지사님 지지하고 또 이제 아주 그냥 민주당스러운 사람도 많잖아요. 뭐 어떻게 보면은 최인호 쌤도 민주당 스타일의 사람이죠. 이재명 지사님 지지하고 그렇게 해서 모든 당에서 다 이재명 지사님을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데 최상천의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사고가 그럴 수도 있는 사고인데 자기가 볼 때는 이제 위험하다 이거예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위험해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방송에다 대놓고 이제 몇 날 며칠 그렇게 하니까 야, 너무하네 진짜. 그런 생각이 전 들더라고요. 뭐 어쨌든 그것도 뭐 그럴 수 있다. <laughs> 그것도 뭐 자기가 그렇게 하고자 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 막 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얄밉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둘째 문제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이 펼쳐야 할 정책, 이 정책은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또 이 정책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뉴스를 만들어 가지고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저는 최인호 쌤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아주 방송인으로서 진짜 무럭무럭 자라기를 정말로, 예, 저는, 예, 소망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도봉박홍기 이분도 보니까 어린 왕자라는 닉네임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이분을 좋아하더라고요. 보니까 굉장히 솔직하고 어필하는 어떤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정의롭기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분노도 잘하는데 그게 사람들을 속 시원하게 해주는가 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일 어떻게 보면은 돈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동산에 대한 이런 내용이 너무너무 이제 사람들을 매혹해서 이분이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서 성공하신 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분에게는 사람들에게 진실하게 다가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인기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사람들을 속 시원하게 해주는 분이 계시죠. 이동형. 보니까 이분은 두 가지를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정치가 가짜가 판을 치잖아요. 조중동을 보세요. 우리나라의 온갖 매일경제, 서울경제, 무슨 경제, 무슨 경제 전부 다 거짓말 일색이에요. 예. 그러니까 도봉박홍기 이분도 인기가 있는 거죠. 지금 뉴스거리, 부동산 뉴스도 지금까지 계속 거짓말했잖아요. 제일 앞장선 게 전부 다 경제신문들 아니겠어요.
그런 가짜 신문들, 예, 보다가 사람들이 이제 완전히 진짜 이제 역겨워진 거죠. 그러니까 경제에 대해서 사실을 용감하게 말하는 도봉박홍기 이분 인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형 이분도 사람들이 가짜에 질려 있는데 진실을 발견해내고 자료를 뽑아내는 걸 보면은 굉장히 스마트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아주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거죠. 또 하나는 또 하나, 두 마리 토끼 중에 하나는 이제 방송에서 보통 사람들이 점잔 뜨느라고 막 애들로 말하는 게 너무 많아가 거기도 좀 사실 좀 식상하고 질리잖아요. 근데 이분은 막 대놓고 욕을 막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왜 얄밉지 않게 욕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속 시원하다 뭐 이 정도. <laughs> 뭐 조금 심하게 느끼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욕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지만 그것도 그냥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면은 방송에서는 크게 활약을 안 하지만 책을 많이 내는, 그리고 이제 미래학자로서 또 교육이 제일 중요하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완전 꼽혀가지고 책 내고 또 뭐 그림 그리고 이제 방송도 간간히 찍는 고리들이라는 분 계세요. 이분의 방송은 아주 매니아들만 좀 좋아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특히 교육과 그다음에 미래에 대해서 미래과학이라고 해야 되겠죠. 엘빈 토플러가 옛날에 미래과학으로 아주 떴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이분도 그런 역할을 우리나라에서 하고 계신다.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KBS, MBC, 뭐 JTBC, YTN 채널에 완전 진짜 전부 다 적폐 방송들. <laughs> 뭐 이 중에서 이제 내가 보니까 이상호 기자님 찾아내가지고 쓸만한 거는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니까, 예. 어쨌든 그런 그 방송들에 비해서, 예, 그 완전히 가짜뉴스 맨날 만들어내는 조중동, 예, 아니면 뭐 하여튼 온갖 경제신문들에 비해서 지금 제가 나열한 이분들의 얘기가 훨씬 더 진솔하고 진짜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순위를 다시 한번 매겨보면은 내가 볼 때는 제일 영리하고 정의로운 사람이 이상호 1등, 김어준 2등, 손석희 3등, 최인호 4등, 도봉박홍기가 5등, 이동형이 6등, 예, 그 다음에 이제 고리들. <laughs> 이분이 사실 영리하신 분인데 방송으로서 힘이 좀 약해가지고 하여튼 좀 순위가 밀렸어요. <laughs> 어쨌든 이분들의 활약은 아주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예, 손석희 이분은 사실은 이제 JTBC가 중앙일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요거는 작전상 만들은 거네, 요거는 좀 들을만하네, 이렇게 이제 잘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요것도 이제 우리 이상호 기자님 정의로 똘똘 뭉친 우리 이상호 기자님이 잘 찾아내주고 있거든요. 우리 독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이제 감사하고 멋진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님이 또 하나 한 거 있잖아요. 이제 중국의 포럼 가기 전에 이제 발표를 한 겁니다. 아니다. 포럼 간 동안에 이제 이화영 도지사님이 발표를 했어요. 경기도에서 20만 호를 공급하겠다. 그러니까 공공 아파트를 20만 호를 공급하면은 지금 이제 아파트 값이 완전히 수능틀이잖아요. 예, 원가 공개 따져보면은 수능틀이잖아요. 예, 그것을 이제 바로 잡는 일환으로서 공공 아파트를 그 전에 남경필 때보다 11배가 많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20만 호가 경기도에 공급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파트를 일부는 짓고 일부는 있는 것을 갖다가 정부에서 사들여 가지고 그것을 다시 이제 좀 저렴하게 사람들에게 이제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하신 거예요. 나는 이 뉴스를 듣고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야, 완전히 진짜, 진짜 완전히 귀가 <laughs> 뻥 뚫렸어요. 그래갖고 역시 이재명 지사님이다 하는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은 도표를 만들어 놨던데요. 11배예요. 그러니까 신혼부부나 청년들은 웬만하면은 경기도로 가서 살면은 미래가 훨씬 더 밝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오늘은 몽테뉴 이분 책을 좀 추천하고 싶어요. 이 책도 저를 이제 키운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책을 읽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든지 저는 이분의 그 집을 찾아갔었어요. 그러니까 캐슬인데 돌로 지은 캐슬 조그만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할아버지가 물려준 건데요. 거기 딱 들어가 보면 1층에 이제 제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데요. 할아버지가 그런 그 정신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있었고, 근데 아버지가 그 성을 물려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몽테뉴가 물려받았는데, 몽테뉴가 그것을 더욱더 개성을 시킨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개인의 삶이나 그 다음에 이제 왕의 삶이나 그 다음 일반 노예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 삶이나 알고 보면 이 계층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지 계층은 인간들이 만들어진 것이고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다 하고 그때 그 당시에 깨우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큰 성은 무너졌더라고요. 그런데 새로 이제 완전히 아주 팬시하게 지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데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어요. 막 화려하고 이런 것은 어차피 사람들이 허영에 들떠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제 또 누군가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는 관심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관심 있었던 곳은 이제 농장하고 그 앞에 그때 3대째 물려받은 그 캐슬, 거기서 배치가하고 침대하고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몽테뉴에게 내가 영향받았고 몽테뉴가 추구했었던 그런 진실된 삶, 그런 삶이 나에게 아, 네가 이 세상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면은 네가 얼만큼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하는 어떤 그런 가르침이나 배움, 그것을 저는 처음에 몽테뉴를 만난 게 20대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고는 10년 후쯤에 다시 도서관에서 몽테뉴에 대한 책을 어떤 일본 작가가 써놓은 거를 3권을 읽었거든요. 그 한 작가가 완전 몽테뉴 내처럼 꼽힌 사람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의 삶을 추적을 해가지고 3권의 책으로 냈더라고요. 그래 그거를 다 읽었어요. 다 읽으면서 더욱더 이제 마음이 간절해졌죠. 아, 가서 꼭 몽테뉴의 삶을 나도 보고 와야겠다. 그 작가가 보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보고는 이제 그 할아버지가 남긴 어떤 그런 정신적인 유산을 몽테뉴는 계승했고 더 크게 만들었고 결국은 이렇게 이런 책을 통해서 이 세상에 우리에게도 이 유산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위대한 영혼이 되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순위를 매겼던 이 사람들도 이제 현 시대에 중요한 사람들이죠. 얼만큼 더 과연 이분들이 더 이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겠죠. 하여간 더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요. 예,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 바이!